엄마의 함박웃음. 시 염경희, 낭송 박영애. 며칠 동안 내리는 작달비가 얄밉다. 퍼붓는 빗소리에 노루잠으로 지새운 밤. 달짝만에 가는 길이 걱정이다. 오지 마라, 오지 마. 밤새 달구비가 무섭게 내렸다. 이제 그만 웃날이 들면 좋을 텐데. 조금씩 작아지는 말끝에는 아쉬움만 가득하다. 애타는 마음으로 하늘만 쳐다보니 서모한 마음이 들었을까. 빗줄기 밀어낸 안개 틈새로 피어나는 햇살이 엄마의 함박웃음처럼 곱다. 애쓰며 빗길 달려올까봐 먼 발치만 바라볼 엄마 생각에 햇살조차 달려간 길. 얼싸둥둥 신바람에 하늘도 활짝 웃는다.